지구의 자기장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언제부터, 어디로부터, 어떻게, 왜 생기는 것일까요? 흔히들 알고 있는 다이나모 이론, 지구 외핵의 대류 현상이 자기장을 만든다는 가설이죠. 하지만 가설로 이루어지거나 혹은 우리들만의 상상 속에서 이루어져 왔던 자연현상, 해석이 타당한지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 지금부터 지구 자기장에 대해 다른 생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자기장을 가지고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는 지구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북극과 남극의 표기, 그리고 전류의 표기가 싹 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북한이 될... 어쨌든 이 이론을 과학적 원리에 입각하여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과학 시간 때 다 배웠던 플레밍, 영국의 전기기술자이자 물리학자였던 그는 1885년 그 유명한 플레밍의 법칙을 발표하는데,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하면 자기장의 방향과 도선이 움직이는 방향을 알 때 유도기 전력 또는 유도전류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오른손 엄지를 도선의 운동 방향, 검지를 자기장의 방향으로 했을 때 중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유도기 전력 또는 유도전류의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코일의 전류 방향과 지구의 자전 방향을 <coughs> 일치시키면 지구의 북극이 S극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코일의 전류 방향은 전자의 이동 방향이며, 지구가 돌 때 지구 내의 모든 전자가 지구의 중심을 축으로 같이 돕니다. 이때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질은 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전자는 지구를 돌 때 지구 내의 모든 전자가 지구 축을 중심으로 같이 돌게 됩니다. 전류의 흐름은 전자의 이동이고, 전자가 이동할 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 전자기장이 발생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핵심은 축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전자의 이동이 지구자기장을 발생시킨다는 것이죠. 코일과의 비교 실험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코일과 마찬가지로 지구의 전자는 하나의 축을 중심으로 이동하면서 자력이 발생해 지구 자기장이 형성되는 원리죠. 지구가 자전하면서 축을 중심으로 전자가 이동을 하고, 이러한 전자는 N극에서 S극 쪽으로 자기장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지구가 자전한다 라는 사실만 알 뿐 지구 자기장과의 관계는 생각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것은 전류의 방향과 자기장의 표기법 영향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지구의 자전에 의해 발생한다는 것도 아직은 가설입니다.
태양계 행성들의 전자의 움직임과 자기장과의 관계로부터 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현상 해석이 확실치 않다면 다양한 가설로부터 접근하는 것이 다이나모 가설 하나에 의존하는 것보다 좋지 않을까요?
지구의 자기장. 지구의 자기장 발생 원인은 아직 확실치 않다. 이를 위해 두 가지 과학적 표기를 바꿀 필요가 있다. 하나는 지구의 북극과 남극의 표기이며 지구 자기장을 기준으로 볼 때 북극이 S극이 된다. 나침반에 의한 N극보다는 지구 자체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 여기서 자기장의 N극과 S극을 바꾸면 지구의 북극을 N극으로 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전류의 흐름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흐르는 것으로 되어 있으나 전류는 전자의 흐름이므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방향을 바꿔야 한다. 이 두 가지는 지구의 자기장을 설명하는데 혼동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지구의 자기장은 코일의 자기장 발생 과정으로부터 유추할 수 있다. 코일 내 전자의 이동 방향을 전류의 흐름으로 하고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적용하면 엄지 방향이 S극이 된다. 지구의 자전에 오른손 법칙을 적용하여 코일의 전류 방향과 지구의 자전 방향을 일치시키면 현재 지구의 북극이 S극이 된다. 코일의 전류 방향은 전자의 이동 방향이며 지구가 돌 때도 지구 내 모든 전자가 지구축을 중심으로 같이 돈다. 코일의 축을 중심으로 전자가 돌 때 자기장이 발생하는 것과 지구의 축을 중심으로 전자가 돌 때 자기장이 발생하는 것은 같다. 전자의 움직임은 자기장을 발생시킨다. 태양계 행성들의 자전과 자기장 및 행성 내 전자 흐름을 안다면 행성들의 자기장 발생 원인을 알 수 있을 것이다.